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오늘 영상 리뷰할 제품은 퀸 베스트 앨범인데요. 요즘 보헤미안 랩소디라는 영화 때문에 퀸이 다시금 재조명받고 있는데요. 저도 그 영화를 보고 감명을 받아서 오랜만에 이 퀸 CD를 꺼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겸사겸사 이렇게 영상 리뷰를 하게 됐는데요. 당시 그 CD에 보면은 그 비닐에 이렇게 라벨이 붙어있는데 그 라벨까지 그대로 떼지 않고 붙여놨습니다. 퀸 베스트 앨범의 결정판이라고 되어 있고요. 퀸 노래하면은 여러 가지 CF에 많이 삽입되기로 유명한데 이 당시 발매됐을 때 가장 유명했던 곡이 Too Much Love Will Kill You라는 SM3 TV 광고 배경음악과 We Will Rock You, Somebody to Love, Bohemian Rhapsody 등 퀸 최고의 히트곡 51곡이 총망라되어 있고 48페이지의 북클릿이 수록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3장의 CD를 1.5장 가격에 특별 한정판으로 판매했었다고 하고요. 당시 발매 기념으로 퀸 로고 금반지를 이벤트로 제공하는 행사도 했었는데 저는 좀 늦게 구매를 해서 이 행사에는 응모하지 못했었습니다. 앨범의 제목은 Greatest Hits 1, 2, 3고요. The Platinum Collection 3 CD Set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측면이고요. 뒷면에는 3장 앨범의 수록곡들이 나와 있습니다. 영화에도 나왔지만 그때 소속사가 EMI였죠. 꺼내보면 3장의 CD가 들어있고 아까 앞서 말씀드린 응모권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저는 응모를 못했기 때문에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2003년도에 발매됐다는 걸 알 수 있죠. 예전에는 이런 CD에 들어있는 속지의 정보가 그 CD를 구입하는 분들한테는 매우 도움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세하게 퀸 앨범에 대한 정보가 한글로 쭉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처음이겠네요. 여기가 두 번째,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먼저 첫 번째 CD를 보면 앞면이고요. 뒷면에 수록곡들이 쭉 나와 있는데, 이 첫 번째 CD가 가장 우리가 익숙한 노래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헤미안 랩소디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에 We Are the Champions로 끝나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따로 booklet이 있기 때문에 속지는 그냥 한 장짜리로 되어 있습니다. 앨범 이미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두 번째 CD를 보면 메인 그 표지에 있던 그림하고 똑같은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뒷면에 Kind of Magic으로 시작해서 17곡이 수록되어 있고요. 왼쪽입니다. CD 디자인은 이렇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좀 익숙한 사진이죠. 프레디 머큐리의 The Show Must Go On부터 Thank You God It's Christmas까지 역시 17곡이 수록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파란 CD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Booklet이 상당히 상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Booklet은 이 Greatest Hits 베스트 앨범 3장에 대한 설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CD에 대한 수록곡과 어떤 앨범의 곡들이 수록되어 있는지 이렇게 앨범 이미지와 영어로 설명이 되어 있고요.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퀸의 모든 앨범을 구입하지 못했더라도 이 booklet으로 어떤 그 LP의 이미지가 있는지를 알 수 있겠죠. 두 번째 CD의 수록곡들이고요. 그 앨범 이미지들입니다.
이 사진은 퀸이 마지막으로 찍었던 그 뮤직비디오의 칼라 버전이죠. 참 안타까운 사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CD의 수록곡들이고요. 이 사진은 아마 그 프레디 머큐리가 숨진 후에 추모 공연에서 엘튼 존과 그 데이비드 보위가 불렀을 때 그 콘서트 스틸 사진인 것으로 보이고요. 프레디 머큐리의 솔로 앨범인 그 바르셀로나 앨범에 그 관련된 이미지고요. 역시 추모 공연에서 조지 마이클이 그 Somebody to Love를 불렀을 때 스틸 사진입니다. 추모 공연에서 가장 표현을 잘한 가수로 조지 마이클이 뽑혔었다고 하죠. 그리고 이제 이 마지막 이 이미지는 그 앨범 Made in Heaven의 그 타이틀 이미지고요. 멤버들, 아직 살아있는 멤버들 3명의 사진이고요. 역시 그 마지막 뮤직비디오에 나왔던 그 프레디 머큐리의 초췌한 마지막 뮤직비디오의 스틸 사진이 마지막 페이지에 수록되어 있네요. 이상이 booklet의 내용이고요. 요즘 그 보헤미안 랩소디 영화를 본 이후에 저도 퀸에 꽂혀가지고 주구장창 주야장천 이 음악만 듣고 있는데, CD를 들고 다닐 수는 없으니 집에서만 CD로 듣고 이동하면서는 스마트폰에 그 FLAC 파일로 변환을 해가지고 듣고 있는데, 이렇게나 유명한 곡들이 많았나 다시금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이 앨범은 지금 다시 또 발매해서 각 사이트에서 판매하고 있던데요. 보헤미안 랩소디를 감명 깊게 보셨다면 이 CD 베스트 앨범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